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38살 된 평범한 워킹맘입니다. 오늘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어제 명절에 일어난 일 때문이에요. 참다 참다 결국 터트리고 말았거든요. 솔직히 지금도 손이 떨려요. 제가 그렇게 큰 소리를 낸 게 처음이거든요. 근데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. 2년 넘게 쌓이고 쌓인 게 폭발해버린 거죠. 제 남편은 삼형제 중 막내예요. 위로 형님이 둘 계시는데 큰 형님은 괜찮으신 편인데 작은 형님이 문제예요. 저보다 5살 위시고 결혼은 저희보다 4년 먼저 하셨어요. 형님은 애가 셋이에요. 다 초등학생이고요. 그래서 그런지 본인이 육아 전문가인 줄 아세요. 제가 애 키우는 거 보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간섭하시거든요. 처음에는 그냥 조언이려니 했어요. 형님이 선배니까 도움을 주시려는 거겠지. 그렇게 생각하고 고맙다고 했죠. 그런데 점점 심해지더라고요. 제가 첫애를 낳은 게 3년 전이에요. 딸인데 이름은 서연이라고 지었어요. 100일 때 처음 시댁 식구들이 다 모였었는데 그때부터 시작되었죠. 동서, 애를 왜 이렇게 얇게 입혀? 감기 걸리겠다. 분유를 이 시간에 줘? 아직 안 됐는데? 애 앉는 자세가 왜 그래? 그러면 애 허리 안 좋아. 한두 마디도 아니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. 제가 뭘 하든 다 틀렸대요. 본인이 키운 방식이 정답이고 나머지는 다 틀렸다는 식이었어요. 시어머니는 옆에서 그냥 웃으시고 남편은 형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아무도 저 편을 안 들어주더라고요. 그때는 참았어요. 초보 엄마니까 모르는 게 많을 수도 있지. 형님 말씀이 맞을 수도 있지. 그렇게 생각했죠. 근데 명절 때마다 만날 때마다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. 제가 애한테 뭘 먹이든 뭘 입히든 어떻게 재우든 다 간섭하셨어요. 애가 돌 지나고 이유식 먹일 때였어요. 저는 소아과 선생님이랑 상담해서 단계별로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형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그렇게 조금씩 주면 언제 밥 먹어? 우리 애들은 돌 지나자마자 어른이랑 똑같이 먹었는데. 제가 요즘은 천천히 하는 게 좋다고 소아과에서 그랬다고 했더니 소아과가 뭘 알아. 애 키워본 사람이 더 잘 알지. 이런 식이었어요. 병원 선생님 말보다 본인 경험이 더 맞다는 거죠.
애가 좀 크면서 낯가림이 심했어요. 특히 사람 많은 데 가면 울고 떼쓰고 그랬는데 형님이 그걸 보시고는 애를 너무 집에만 있게 해서 그래. 밖에 자주 데리고 나가야지. 저는 주말마다 애 데리고 나간다고 했어요. 근데 평일에는 제가 일하니까 어린이집 가고 저녁에 퇴근하면 같이 집에 있는 거죠. 그랬더니 형님이 그러니까 애를 어린이집에 보내서 문제지. 애는 엄마가 키워야 해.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났어요. 저도 먹고 살려면 일해야 하는데 무슨 애를 집에서 키워요. 근데 참았죠. 시댁 식구들 앞에서 말대꾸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으니까. 그 후로도 계속이었어요. 애가 밥을 잘 안 먹으면 제 잘못, 애가 떼를 쓰면 제가 버릇을 잘못 들인 거, 애가 감기에 걸리면 제가 관리를 못한 거고, 뭘 해도 제 탓이었어요. 형님 기준에 안 맞으면 다 틀린 거였죠. 작년 설날이었어요. 온 가족이 모였는데 서연이가 밥을 안 먹고 과자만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안 된다고 했죠. 밥 먹고 나서 과자 먹자고. 근데 형님이 갑자기 서연이한테 과자를 주시는 거예요. 고모가 줄게. 먹어. 제가 깜짝 놀라서 형님한테 지금 밥 먹는 중이라고 나중에 주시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형님이 과자 하나 먹는다고 어때? 너무 엄격하게 키우면 애가 스트레스 받아. 그리고 시댁 식구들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요즘 엄마들은 너무 깐깐해. 애 키우는 게 전쟁터도 아니고. 저는 그냥 할 말을 잃었어요. 제가 잘못 키우고 있다는 뜻이잖아요. 작년에 둘째를 낳았어요. 이번엔 아들이에요. 민준이라고 이름 지었죠. 둘째 낳고 진짜 정신없었어요. 큰애 돌보면서 갓난아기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. 저는 육아휴직을 1년 썼어요. 회사랑 협의해서 겨우 얻어낸 거였죠. 그것도 눈치 보면서. 근데 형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육아휴직 1년이나 쓰네. 회사에서 뭐라 안 해. 제가 괜찮다고 했더니 나는 애 셋 낳고도 육아휴직 안 썼는데 친정엄마가 봐주셔서. 또 본인 자랑이에요. 본인은 육아휴직도 안 쓰고 애 셋을 키웠다고. 그래서 본인이 대단하다고. 형님 친정어머니는 집 앞에 사셨대요. 매일 와서 애 봐주시고 밥도 해주시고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육아휴직이 필요 없었던 거죠.
근데 저희 친정 엄마는 일을 하시고 시어머니는 지방에 사시니까 명절 때나 뵙고 하니까 제가 직접 키워야 하는 거잖아요. 그 상황이 다른데 자기 기준으로만 얘기하시는 거예요. 민준이가 100일 지나고 집들이 겸 돌잔치 준비회의 때였어요. 시댁 식구들이 우리 집에 오셨는데 형님이 집안을 둘러보시더니 집이 왜 이렇게 어질러져 있어? 애들 키운다고 집안 정리도 못해? 저는 그날 아침부터 청소했어요. 근데 애들 키우면서 집을 완벽하게 정리하는 게 어디 쉬운가요? 여기저기 장난감 널려 있고 빨래도 좀 쌓여 있었죠. 제가 바빠서 그렇다고 했더니 나도 애새 키우면서 집 깨끗하게 유지했는데 시간 관리를 잘해야지. 또 본인은 다 했다는 거예요. 저보고 시간 관리를 못한다는 거죠. 남편은 옆에서 또 아무 말도 안 하고 시어머니는 그러려니 하시고 그날 형님이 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애들 키우는 거 힘들면 나한테 물어봐. 내가 알려줄게. 친절하게 말씀하신 건데 저는 그게 더 기분 나빴어요. 제가 못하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. 민준이가 돌 지나고부터는 형님 간섭이 더 심해졌어요. 특히 교육 문제에서요. 저는 애들이 어릴 때는 많이 놀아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학습지나 학원 같은 건 안 시키고 있었어요. 서연이가 이제 5살인데 그냥 어린이집 다니고 주말에 놀이터 가고 그 정도였죠. 근데 형님네 큰애가 같은 나이거든요. 그 애는 영어학원, 피아노, 태권도, 미술까지 다 다닌대요. 형님이 그걸 자랑하시면서 서연이는 아무것도 안 배워? 요즘 애들은 어릴 때부터 시작해야 해. 제가 아직 어려서 놀게 하고 있다고 했더니 그러다가 초등학교 가면 뒤처져. 다른 애들은 다 하는데. 그리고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. 애 인생은 엄마 손에 달렸어. 엄마가 신경 안 쓰면 애가 고생해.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제가 애한테 신경 안 쓴다는 소리잖아요. 저는 나름대로 육아 책도 보고 전문가 강연도 듣고 그래요. 요즘은 너무 일찍 학습 시작하면 오히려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놀이 중심으로 키우는 거예요. 근데 형님은 본인 방식만 맞다고 하시는 거예요. 어느 날은 제가 서연이한테 스마트폰으로 유아용 영상 보여주고 있었어요. 밥 먹을 때 좀 얌전히 있게 하려고요. 그랬더니 형님이 애한테 스마트폰을 벌써 보여줘? 안 좋아. 제가 짧게만 보여준다고 했더니 짧게든 길게든 그게 습관이 되는 거야.
우리 애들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스마트폰 안 줬는데 또 본인네 애들은 안 그랬다는 거예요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형님 애들은 그 대신 TV를 하루 종일 봤대요. 시어머니가 몰래 알려주셨어요. 본인은 애들한테 스마트폰은 안 줬지만 TV는 막 봤다고. 그럼 뭐가 다른데요? 스마트폰이든 TV든 화면 보는 건 마찬가지잖아요. 이런 일들이 계속되면서 남편하고도 자주 싸웠어요. 당신 형수 좀 어떻게 안 돼? 맨날 간섭하시잖아. 제가 그렇게 말하면 남편은 형수님이 좋은 뜻으로 하시는 건데 왜 그래? 그냥 듣고 흘려. 좋은 뜻? 저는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좋은 뜻이래요. 당신은 맨날 형 편만 들어. 나는 당신 아내야, 남이야? 그러면 남편은 아니, 형수님이 윗사람이시잖아. 대들 수는 없는 거 아니야? 윗사람이면 뭐든 다 해도 돼요? 저도 인격이 있는 사람인데. 한 번은 정말 화가 나서 친정에 가버렸어요. 남편한테 당분간 보기 싫다고 하고 친정 엄마한테 하소연했죠. 시댁에서 이러이러하다고. 그랬더니 엄마가 참아라. 시댁 식구한테 대들면 너만 손해야. 엄마도 그러시는 거예요. 참으라고. 아빠는 좀 달랐어요. 무슨 남의 인생에 간섭이 그렇게 많아. 내가 할 말은 해야지. 근데 할 말을 어떻게 해요? 시댁 어른한테. 그렇게 이틀 있다가 집에 돌아왔어요. 남편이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제 편 들어주겠다고 해서요. 근데 그게 얼마나 갔겠어요. 다음 명절에 또 형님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. 그렇게 2년을 참고 살았어요. 명절 때마다 형님한테 이것저것 듣고 그때마다 속으로 삭이고 친구들한테 하소연하면 다들 그러더라고요. 너 진짜 착하다. 나 같으면 진작 터트렸어. 시댁 어른이라고 뭐든 참을 필요 없어. 근데 쉽게 말하지 실제로는 어려워요. 가족관계 깨지는 게 무섭잖아요. 그런데 어제 추석이었어요. 온 가족이 시댁에 모였죠. 저는 아침부터 전 부치고 나물 무치고 정신없이 일했어요. 형님은 거실에 앉아서 애들이랑 TV 보고 계시더라고요. 그것도 뭐 괜찮아요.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. 근데 점심 먹고 나서 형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서연이 밥 먹는 거 봤는데 숟가락질이 왜 저래? 5살이면 제대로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제가 아직 어려서 연습 중이라고 했더니 우리 큰애는 4살 때 이미 젓가락질 했는데 너무 늦는 거 아니야?
또 시작이에요. 본인네 애들은 다 잘했다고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애들 교육을 너무 안 시키는 것 같아. 서연이 또래는 벌써 한글 다 떼는데 서연이는 아직이잖아. 제가 천천히 가르치고 있다고 했더니 천천히? 그러다가 초등학교 가서 고생해. 지금부터라도 학습지 시켜. 참고 또 참았어요. 내내 하고. 근데 형님이 민준이를 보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민준이는 엄마 닮아서 좀 느려 보이네. 형 닮았으면 좋았을 텐데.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. 2년 넘게 참았던 게 한꺼번에 터져버린 거죠. 형님. 제가 처음으로 형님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말했어요. 형님, 제가 그동안 말 안 한 건 형님이 윗사람이고 시댁 어른이니까 예의상 참은 거예요. 근데 이제는 못 참겠어요. 주변이 조용해졌어요. 시어머니도 남편도 모두 저를 보는데 저는 신경 안 썼어요. 형님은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제 육아에 이것저것 간섭하세요? 형님이 애 셋 키웠다고 육아 전문가세요? 형님이 당황하시면서 내가 좋은 뜻으로 조언하는 건데 왜 그래? 저는 웃었어요. 비웃음이었죠. 좋은 뜻? 형님이 지금까지 하신 말들이 조언이었어요? 그냥 제가 뭘 해도 틀렸다고 잘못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. 나는 그냥 형님, 제가 말할게요. 형님은 애들한테 스마트폰 안 줬다고 자랑하셨죠? 근데 TV는 하루 종일 보게 하셨다면서요? 그게 뭐가 다른데요? 시어머니가 화들짝 놀라시는 게 보였어요. 본인이 말한 게 들통난 거죠. 그리고 형님은 육아휴직 안 쓰고 애 셋 키웠다고 자랑하셨는데 친정어머니가 매일 와서 애 봐주시고 밥 해주셨잖아요. 저는 그런 도움 없이 혼자 하는 거예요. 상황이 다른 거예요. 그건 형님 애들이 영어 학원 다닌다고 자랑하셨죠? 근데 형님은 애들 학원 한 번이라도 데려다 주세요? 전부 형부가 하시는 거 저 다 알아요. 형님 얼굴이 빨개졌어요. 저는 제 방식대로 제 애들을 키우는 거예요. 형님 방식이 정답이 아니에요. 형님네 애들 잘 크는 거 축하드려요. 근데 제 애들도 잘 크고 있어요. 형님 기준에는 안 맞을지 몰라도 제 애들은 건강하고 행복해요. 형님이 벌떡 일어나셨어요.
이게 무슨 버릇없는 소리야. 그렇게 소리치시는데 저는 전혀 안 무서웠어요. 버릇없는 건 형님이에요. 2년 넘게 저한테 하신 말들이 얼마나 상처가 됐는지 아세요? 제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지 아세요? 시어머니가 저를 말리셨어요. 그만해라. 형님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해. 저는 시어머니한테도 말씀드렸어요. 어머니, 죄송하지만 저도 할 말은 해야겠어요. 그동안 참고 살았는데 이제는 못 참겠어요. 남편이 제 팔을 잡더라고요. 진정하라고. 근데 저는 뿌리쳤어요. 당신도 문제야. 맨날 형 편만 들고 내 말은 듣지도 않으면서. 형님이 가방을 들고 나가시려는데 형부가 말리셨어요. 여보, 잠깐만. 동생 말도 일리가 있어. 형부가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형님한테 당신이 좀 심했어. 나도 그동안 말하려고 했는데 동생한테 너무 간섭이 심해. 형님이 형부를 쳐다보시더니 당신마저? 그리고 울면서 나가버리셨어요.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. 온몸이 떨리더라고요. 제가 방금 뭘 한 거지? 가족관계를 망친 건가? 근데 형부가 와서 제 어깨를 두드리시면서 잘했어. 동생이 너무 오래 참았어. 시아버지도 한숨을 쉬시면서 큰애가 좀 나섰지. 내가 나중에 얘기해 볼게. 그날 저는 애들 데리고 집에 왔어요. 남편도 따라왔고요. 집에 와서 남편이 말했어요. 미안해. 내가 너무 몰랐어. 저는 그동안 쌓였던 게 풀리면서 울었어요. 한참을 울었죠. 며칠 후에 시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어요. 형님한테 말씀하셨대요. 앞으로 동생네 육아에 간섭하지 말라고. 형님은 아직도 섭섭해 하신대요. 본인은 좋은 뜻이었는데 제가 너무 심하게 반응했다고. 근데 저는 후회 안 해요. 이제라도 제 할 말을 한 거니까. 요즘은 명절에도 형님이랑 거의 대화를 안 해요. 서로 불편하니까. 그게 더 편하고요. 제 애들은 제가 키우는 거예요. 다른 사람 기준에 맞출 필요 없어요. 서연이도 민준이도 제 방식대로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. 혹시 저처럼 시댁이나 친정에서 육아 간섭 받으시는 분 계시면 말씀드리고 싶어요. 할 말은 하세요. 참는다고 좋아지지 않아요. 오히려 더 심해져요. 물론 관계가 불편해질 수는 있지만 정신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참을 일은 아니죠. 저는 이제 당당해요. 여러분도 저와 같은 상황을 겪는 중이라면 당당해지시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